안녕하세요. 본동 중학교 1학년 온라인 체육 수업 63차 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는 일본, 한국, 독일의 생활 체육에 대해서 알아봤고 오늘은 프랑스 가보겠습니다 파리 근교에 위치한 예르시의 인구는 2만 9천 명. 서울의 물레동 주민수보다 작은 전형적인 서민도시다 예르시 자치정부의 핵심 부서는 청소년 스포츠 레저센터다 스포츠클럽과 시설을 지원하는 부서로 무려 18명의 전담 공무원이 근무한다 연간 예르시 전체 예산의 6% 이상이 스포츠 클럽 운영과 지원에 투자된다. 스포츠 시설 무상 임대는 물론 스포츠 클럽의 운영 비용까지 지원한다. Alors l'ensemble de nos équipements sportifs sur la ville de Hier 예르시에서 운영하는 이 축구장의 천연 잔디 구장 4면은 매일 스포츠클럽을 위해 무료로 개방된다. 오후 4시경부터 밤 10시까지 축구장은 쉴 틈이 없다. 매일저녁 이 마을 사람들은 유흥가가 아닌 축구장에 모여든다. 꼬맹이들의 시간이 끝나면 청소년들이 잔디비를 달리고 저녁이 되면 직장을 마친 아저씨들의 차지다. 해가 완전히 지고 나면 이 축구장에 터줏대감 벤피카 축구단 소속 아저씨들이 축구장을 접수한다. 대관공 교수 회사원 등 다양한 계층과 인종이 모인 나커루 하지만 축구화를 신는 순간 이들은 모두가 한 명의 선수일 뿐이다 스포츠 클럽은 이렇게 다양한 구성원을 하나로 묶는 사회통합의 역할까지 담당한다 시 정부에서 파격적으로 지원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른다. 일주일에 세번드 그 넓은 천연잔디구장에 조명을 켜고 야간 경기를 펼쳐도 스포츠 클럽이 내야 하는 비용은 전혀 없다. 오히려 독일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클럽 운영 비용의 30% 정도를 시에서 지원받는다. 이 엄청난 혜택들이 프랑스 국민들에게 지극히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에 불과하다. C'est pas normal si la ville ne mettait pas les infrastructures à notre disposition. Parce que vous voyez, euh, elles seraient vides sinon. Elles ne seraient pas utilisées, elles existent. Et donc, euh, on a le mérite de la faire vivre, de faire vivre ces installations. Euh, et puis, bon, euh, pour nous, occidentaux en tout cas, ce ne serait pas normal qu'elle ne nous donne pas ces, ces terrains à disposition, puisqu'ils sont vides, s'ils si ne sont nés pas. 프랑스인들의 평생 스포츠가 시작되는 또 하나의 출발점은 가방 없는 수요일 제도다. 수요일 오후, 안느시 아이들은 학교가 아닌 집에 머물러 있다. 매주 수요일, 프랑스의 청소년들은 학교에 가는 대신 스포츠나 예술 활동에 참가하는 것이다. <목소리> 매주 수요일 오후 안느 씨의 중학생 아들 주스틴은 크레페로 간단히 점심을 때운 뒤책 대신 농구화를 챙겨들고 현관을 나선다 이날만큼은 농구 코트가 교실이 된다. 지난 시즌 클럽대항농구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뒤 쥬스틴은 농구에 푹 빠졌다. 가방 없는 수요일 덕분에 주스틴은 어린 시절부터 스포츠 클럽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일 수 있었다. 이 제도가 가능한 것은 프랑스 사회에 깊이 자리 잡은 스포츠 클럽 문화 때문이다. 주스틴의 농구 클럽 역시 시설을 무료로 이용하고 있다. 또 운영 예산도 예르시의 지원을 받는다. 가방 없는 수요일이 가능한 또한 가지 열쇠는 바로 자원봉사다. 초등학교 교사인 올리비에 씨는 매주 수요일 바쁜 아내를 대신해 막내아들을 직접 돌보면서 농구클럽 코치로 봉사한다. 자원봉사 코치의 열정이 아니라면 가방 없는 수요일은 존재할 수 없다. 이 꼬맹이도 아빠를 따라다니던 이 농구클럽의 평생 회원으로 자랄 것이다. <목소리> basket en hein, votre fils. Tout à que... fait, tout à fait. <laughs> voilà. Donc il participe un petit peu à l'entraînement. Ouais, ouais. Parce que comme j'ai personne pour le garder le mercredi. Donc, et quand ma femme a fini son travail, elle vient le chercher avant que je fasse le deuxième entraînement. Ah, avec les plus grands. c'est mon deuxième métier en gros. Donc, mon premier métier en fait c'est d'être instituteur euh, dans une école. Et puis le lundi, soir et le mercredi, je viens à entraîner au basket avec les enfants. 벤피카 축구 클럽이 운영하는 유아 축구 교실 이곳 역시 수요일을 맞아 클럽 활동을 위해 찾아온 아이들로 일찍부터 활기를 띈다. 한국의 엄마들이 조기 교육을 위해 영어 유치원을 따져 고르듯 프랑스 엄마들은 각종 정보를 동원해 아이가 마음껏 뛰어놀 스포츠 클럽을 신중하게 골라준다. 3, 3. 엄마들의 적극적인 지원도 필수적이 e <laughs> <laughs> 축구장이 학교를 대 e 할수 있다는 사회 Le samedi matin à partir de 10h et le m 14h. quoi? 이없 Je trouve que c'est une, une très très bonne initiative parce que euh, voilà, les, les enfants, je, enfin, nous considérons que le sport est vraiment important, c'est une des activités très importantes qui est euh, pour l'instant peu présente dans le système éducatif euh, en France. Donc ils ont deux heures de sport à l'école par semaine. 수요일은 자원봉사 코치도 대부분 아빠들의 몫이다. 디디에 씨는 아이들을 직접 가르치기 위해 매주 수요일 회사 근무 시간까지 조절해 축구장을 찾는다. 알리, 너 야파 데콜. 이처럼 생활 스포츠 선진국들은 한결같이 국가적인 차원의 파격적인 지원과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완성됐다. 그러나 스포츠 복지 사회를 꿈꾸는 우리 사회의 현실은 아직도 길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평범한 40대 직장인 장현호 씨 오늘도 어김없이 퇴근길에 호프집을 찾는다. 대학에서 체육을 전공한 현호 씨는 열렬 스포츠 많이하다. 하지만 현호 씨의 현실에서 스포츠는 TV 속에나 나오는 이야기일 뿐이다. 그런데 나도 흥행금으로 좋은데 현찬호 응. 같은 사람은 오자마자 감독을 해야 되는 이렇게 해야 되잖아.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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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못하면 좀 이상하지 않아? 사실 현호 씨는 지난해까지 사회인 야구팀 감독으로 맹활약했다. 하지만 야구장을 잡지 못해 팀이 해체됐다. 술이라도 한잔 걸친 날이면 현호 씨는 이젠 쓸 것도 마땅치 않은 야구 글러브를 닦으며 아쉬움을 달랜다. 경기가 취소되고 연기되고 그래서 결국 어렵게 어렵게 한겨울까지 야구를 해서 어렵게 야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팀원들도 불만도 많고 또 그것 때문에 나아가는 사람도 생기고 그래서 다음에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는 차에 늦게 또 얘기를 했다고 우리가 그 리그조차도 들어갈 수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1년을 못 하게 됐어요 어, 너무 하고 싶은데 변호 씨의 바람은 단순하다. 그저 파란 잔디구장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고 싶은 야구를 원 없이 해보는 것이다. 외국 사례, 스포츠 사례 같은 걸 보면 그 아들과 아버지와 가족들이 주말마다 야구 글러브를 가지고 막 잔디가 쫙 깔려 있는 멋있는 뭐 꿈의 구장에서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즐기고 재미있게 하고. 시간도 막막두시간세시간씩할수 있는 그런 곳이 갖춰진 걸 보면 너무너무 부럽더라고요. 아, 우리나라는 저렇게 될수 없는 것인가. 이게 뭐 솔직히 저희 세금도 많이 내잖아요, 직장인들. 근데 마땅히 그렇게 할 곳이 없어요. 결국 우리들 하는 게술 먹는 거. 뭐 노래방 가는 거. 이런 문화 저는 진짜 아이들과 함께 그런 잔디밭에서 뛰어놀고 싶거든요. 근데 진짜 할 데가 없어요. 벤티카 축구단에서 만났던 모가도 씨의 집 출근과 등교 준비로 분주한 가족의 아침 풍경은 우리 아저씨들과 별로 다를 바가 없어 보인다. 그런데 아이들을 학교까지 데려다준 모가도 씨가 서둘러 집으로 돌아온다. Mardi soir, le jeudi soir, le dimanche après-midi c'est les matchs. Donc On est rempli de foot à la maison. La plus grande a essayé pendant un an aussi, dans le même club. Mais uh, ouais, mais ça fait partie de la maison. Quoi. On sait, à la télé c'est foot. On vit foot. Lui, ça lui fait du bien, il aime ça. Et puis, c'est vrai que c'est pas évident trois fois par semaine, mais bon. C'est pas grave. Non, c'est pas grave. Et puis, les filles, elles aiment bien aller le voir, elles sur le terrain. La grande a déjà essayé pour faire comme papa. Est-ce que je peux vous rappeler dans... Yo, Je vous faire un tout petit... 퇴근 시간이 되기가 무섭게 서둘러 회사를 나서는 모가도시. 회사에서 예르시 축구 연습장까지 불과 15분 거리지만 그의 마음은 벌써 축구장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매 아프레르 트라바이, 사페 투주르 듀빈 에이 씨 애미 드 푸볼 에드드세 드펜세 앙푸 에바큐에르 스티스트. 농죽수 트레 일주일에 훈련은 두번 주말엔 대회에 출전한다 파란 잔디밭 위를 뛰고 달리면 자기도 모르게 웃음이 끊이질 않는다 간단한 체력 훈련 그리고 기술 훈련이 끝나면 미니게임을 통해 전술 훈련을 한다 어느새 스트레스는 멀리 날아가 버렸다. 축구가 있어 행복한 프랑스 아저씨의 하루다. <목소리도> 피로가 쌓이면 허리, 어깨, 눈, 마지막엔 뇌까지. 뇌세포막을 통과하는 푸르설티아민 효과로 온몸 구석구석 빠르게 아로나민 골드. 당신의 피로의 복저는 어디까지 갑니까? 국가적인 차원에서 체육을 육성하고 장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국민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체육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